또 왔다. 야, 오늘은 급하게 무슨 일이시죠?
오늘도 안 하고
야,
낚시하러 갑니다. 바짝 숙이고 와야 돼.
아나고가 원래 이때쯤 잡히나요?
이때쯤 하지. 가을철쯤 되면 이제 씨알이 좀 굵어지니까 여름철에도 나오긴 하는데 씨알이 작아. 아, 요거는 방파제 얘네들이 낮에는 야행성이라서 낮에는 굴 속에 들어 이렇게 음침한 밑 바닥에 들어가 있다고.
예. 예.
음침한 밑 바닥에 들어가 있으니까.
예.
그리고 밤에도 활동을 하긴 하지. 밤에 이제 활동을 하는데, 그러니까 얘네들을 잡으려면 뭘 물어봤냐?
네.
굴을 찾아야지. 굴을 찾아서 넣어야지 이제.
미끼로 쓰실 고등어를 손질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똑같이 이렇게 또 소금을 치시네요.
예.
네, 오늘 또 출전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 나머지는 고기 마음이요.
파이팅 하십시오.
그럼. 왜 이렇게 밤에 뭐에 안 나오지?
구멍치만 나니까.
야, 그래도 고등어를 띄워야 되지 않아?
아, 일단 난 저기.
됐어. 에이.
없어야.
뭐 있어 어디 없어요?
고등어. 어? 야, 뭐 미끼 따먹는 귀신이 있는 모양이다.
어? 사람
야, 누가 갯지레미도 하나 잘 놔두고 갔다, 야.
저도 끓일만 한데?
기어가, 갯지레미도.
저도 끓일만 해요.
이거 봐라.
이 구멍치기가 원래 이렇게 계속 이 구멍 저 구멍 하는 거예요?
그럼. 니 조심해서 가.
예. 어, 근데?
30 몇 센치 충분히 넘어.
예. 와, 보여주십시오. 이야, 축하드립니다.
내가 이쪽으로 오자 그랬구만.
야, 기가 막힌 포인트를 찾으셨군요. 오, 왔다.
오! 사이즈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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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커?
사이즈 좋아.
야, 야, 뭐야.
어?
진짜 나왔어.
오.
어이구,
오. 야.
어이구. 야, 힘이 얼마나 좋아. 오늘은 여기서 끝입니다. 야, 오늘 그래도 성공하셨습니다.
에이, 뭐, 그거 가지고 성공이라고. 아유. 두 마리는 쳐박았고.
야, 이제 낚시가 끝나고,
먹고 살겠다고 씨, 바람 부는데. 아유.
야, 오늘 번개탄이 좀 잘 안 붙네요, 불이.
아, 번개탄이 안 붙는 게 아니라 이게 번개탄을 이걸 잘못 샀어.
아, 이야. 오늘 뭐 그냥 구워서 소금 찍어 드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야,
최고지 뭐. 먹어봐. 내 말 듣고 먹어봐. 이거 좀 먹어봐.
아,
맛있지? 진짜 끝내줘.
야,
와.
야, 근래에 먹었던 생선구이 중에 최고입니다.
최고지? 최고지?
야,
이 얘기할 게 없어. 이거 얘기할 게 뭐 있니? 불이 아깝다, 야. 야, 우리가 그 두 마리 잡아온 것까지 잡아왔었으면 배불리 먹는데, 이거 한 네 마리만 돼도 배불러.
그러니까.
진짜 손이 그냥 가지.
아,
손이 그냥 간다니까. 너무 많이 구면 이게 맛이 없어. 요거, 아, 요거는 조금 더 노랗게. 한잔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셔서 아나고를 또 이렇게 잡고 바로 구워서 먹으시는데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
내가 낚시하러 다니면서 내가 이렇게 바빠서 바닷가도 잘 못 나가고 그래서 요즘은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그랬는데, 오늘은 또 우연찮게 무작정 했는데 그래도 아나고가 두 마리, 그 내가 고기맘이라 그랬잖아. 고기가 두 마리가 이렇게 또 잡혀줘서 그거 가져와서 그나마 그래도 그 짧은 좀 분량을 좀 늘릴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참 맛있죠.
예.
또 이런 짤막한 영상이나마 봐주시는 분들께 무조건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